알라딘과 요술램프. 옛날 옛날 먼 동방의 사막 도시 한가운데 가난하지만 명랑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알라딘. 장난꾸러기였지만 마음은 착했고 어머니와 단둘이 집에 살고 있었지요. 에이, 오늘도 장터 일거리는 하나도 없네. 어머니가 걱정하시겠는걸? 그때 시장 한복판에서 수상한 남자가 알라딘을 불렀습니다. 검은 터번을 두른 이 남자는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지요.
얘야, 너는 특별한 운명을 가진 아이란다. 내가 보여줄 게 있는데 그곳엔 너의 행운이 잠들어 있단다.
알라딘은 호기심에 사막 끝까지 그를 따라갔습니다. 그곳엔 오래된 바위굴 하나가 있었고 마법사는 이상한 주문을 외우며 입구를 열었습니다. 돌문이 쿵 하고 열리자 안쪽에서 반짝이는 보석빛이 새어나왔습니다.
들어가거라. 안에 있는 낡은 램프를 가져오면 된다. 그건 단지 오래된 램프일 뿐이니 다른 건 손대지 말거라.
알라딘은 조심스레 동굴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엔 금과 보석, 수정과 향료들이 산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법사가 시킨 대로 그는 한 구석에 놓인 낡은 램프를 찾아들었지요. 이게 뭐라고 이렇게 신비한 빛이 나는 거지? 그 순간 동굴 밖에 마법사가 급히 소리쳤습니다.
어서 그 램프를 나에게 던져라. 그래야 나도 너를 꺼내줄 수 있지.
하지만 알라딘은 불안했습니다. 이상하다. 왜 램프만 원하지? 생각하는 순간 문이 굉음과 함께 닫혀버렸습니다. 알라딘은 깜깜한 동굴 속에 갇히고 말았지요. 그는 절망하며 램프를 닦았습니다. 손끝에서 먼지를 털어내자 갑자기 푸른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연기 속에서 거대한 형체가 나타났습니다.
나는 램프의 요정 지니. 나를 깨워준 주인의 소원 세 가지를 들어드리리라.
와, 아, 진짜 요정이야? 그, 그럼 나를 이 동굴에서 나가게 해줘. 지니는 미소 지으며 손을 휘둘렀고 순식간에 알라딘은 햇빛이 쏟아지는 시장으로 나왔습니다. 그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램프를 바라보았습니다. 이건 내 인생을 바꿀 수 있겠어? 그날 이후 알라딘은 지니의 도움으로 훨씬 풍족하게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여전히 순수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왕궁 앞 시장에서 눈부신 아름다움의 소녀를 보았습니다. 저 사람은 누구지? 세상에서 본 적 없는 빛이야.
그녀는 바로 왕의 딸 자스민 공주였습니다. 알라딘은 한눈에 사랑에 빠졌지요. 그는 지니에게 간절히 말했습니다. 지니, 나를 공주님께 어울리는 사람으로 만들어줘. 왕 앞에 설 수 있는 당당한 신분으로 말이야.
주인님의 소원대로 화려한 옷, 눈부신 보석, 그리고 황금 마차까지.
순식간에 알라딘은 멋진 왕자처럼 변했습니다. 그가 왕궁으로 들어서자 사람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지요. 처음 보는 분이군요. 제 아버지의 연회에 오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공주님을 뵙기 위해서요. 당신의 미소가 제 세상을 밝혔습니다. 자스민은 처음엔 의심했지만 알라딘의 진심 어린 눈빛과 따뜻한 말에 마음을 열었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이야기하고 웃으며 금세 친구가 되었지요. 하지만 그때 예전에 알라딘을 속였던 사악한 마법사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는 오랜 세월 동안 요술 램프의 행방을 쫓고 있었고 마침내 알라딘이 그것을 가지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지요. 마법사는 밤의 그림자처럼 궁전 근처로 다가왔습니다. 알라딘이 공주와 함께 연회에 참석해 있을 때 그는 몰래 방 안으로 숨어들었습니다. 창가에는 오래되어 빛이 바랜 램프가 조용히 놓여 있었지요.
헤헤, 세월이 흘러도 그 빛은 사라지지 않았구나. 드디어 내 것이 되는구나, 요술 램프야.
마법사는 조용히 램프를 집어들고 허리띠 속에 숨겼습니다. 그의 눈동자엔 탐욕과 어둠이 뒤섞여 있었지요. 그리고 궁을 벗어나자마자 그는 거칠게 램프를 문질렀습니다. 푸른 연기가 솟구치며 지니가 나타났습니다.
나를 깨운 이유는 누구시오? 이제 네 주인은 나다, 지니. 알라딘을 이 세상에서 사라지게 해라.
지니는 괴로워하며 눈을 감았습니다. 램프의 법칙은 새 주인을 거역할 수 없었습니다. 순간 거대한 폭풍이 일더니 궁전의 하늘이 갈라졌습니다. 그 빛 속에서 알라딘의 몸이 휘말리며 사라졌습니다. 눈을 뜬 곳은 끝없는 사막 한가운데였습니다. 모래바람이 거세게 불었고 태양은 머리 위에서 이글거렸습니다. 모래 위에 홀로 선 알라딘은 멍하니 손을 바라봤습니다. 램프가 사라졌어. 지니까지 모두 잃은 거야? 그의 눈에 잠시 절망이 스쳤지만 곧 결심의 빛이 되살아났습니다. 아니, 아직 끝나지 않았어. 램프는 내 운명이고 쥐는 내 친구야. 내가 반드시 되찾겠어. 그 순간 바람 사이로 희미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주인님, 제 힘은 새 주인에게 묶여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만은 여전히 당신 곁에 있어. 당신의 용기가 길을 열어줄 겁니다.
알라딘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모래 언덕 너머로 붉은 노을이 깔리고 그 너머 어둠 속에서 마법의 궁전이 어렴풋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기다려, 지니. 내가 간다! 그는 며칠 밤낮을 걸었습니다. 타는 듯한 태양 아래 발자국은 모래에 묻히고 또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멀리 모래 언덕 너머로 불길처럼 붉은 성탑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곳이 바로 마법사의 성이었지요. 성 주위의 하늘은 어둠으로 감싸였고 번개가 번쩍이며 불길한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알라딘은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두려움이 밀려왔지만 마음 한켠에서 따뜻한 빛이 일었습니다. 지니의 목소리처럼. 그는 주먹을 꼭 쥐고 성문을 향해 걸어 들어갔습니다. 램프를 돌려줘! 그것은 너의 욕심이 아닌 세상을 밝히는 빛이야.
감히 나에게 도전하다니, 어리석은 놈!
마법사가 주문을 외우는 순간 알라딘은 재빨리 램프를 빼앗아 닦았습니다. 푸른 연기가 솟구치며 지니가 나타났습니다.
오랜만이군요, 진짜 주인님. 무엇을 명하십니까?
이 사악한 마법사를 다시는 세상에 해를 끼치지 못하게 해줘. 지니가 손을 휘두르자 마법사는 모래바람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하늘이 맑아지고 사막 위로 새벽빛이 비쳤습니다. 알라딘과 자스민은 왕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왕은 그들의 용기와 사랑에 감동했고 두 사람의 결혼을 허락했습니다. 궁전은 축제의 노래로 가득 찼습니다. 당신은 단순히 마법의 힘으로 멋진 게 아니에요. 당신의 마음이 진짜 보석이에요. 공주님, 이제 더 이상 소원은 필요 없어요. 당신이 내 곁에 있으니까요. 지니는 미소 지으며 램프 속으로 들어가기 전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 마지막 선물은 자유로운 세상에서의 행복이요. 두 분 오래도록 빛나시길.
그렇게 알라딘과 자스민은 사랑과 지혜로 왕국을 이끌었습니다. 램프는 이제 사막의 바람 속에서 전설로 남았지요. 그리고 지금도 별빛 아래서 지니의 웃음소리가 들려옵니다.
참된 소원은 마음 안에 있는 거야.